예, 얼마에 들어가셨어요? 드림씨아이에스 얼마에 들어갔어요? 제약 자산 대비 약 514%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. 900억짜리인데 당기순이익이 3, 40억씩 나나요? 매출은 뭐 100억대, 200억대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닌데 부채비는 많이 줄었네요. 유보율은 높고 회사에 돈이 한 원자재하고 한 2, 300억, 300억 정도? 300억, 20,500원이요. 여기요. 이 자리요. 요 자리요. 지금 최저점을 찍었어요. 그죠? 지금 현재 자리에선 바닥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얘가 올라가려면요, 11선이죠. 11선. 11선이 우상향을 틀어야 들어 올릴 거예요. 지금 자리에서 11선이 우상향을 지금 트는 모습이 보여요? 안 보이죠? 이게 빨간색이 5일선이고 요 파란색 선이 11선이에요. 검정색 선이 21선이고, 자, 요게 5일, 10일, 20일인데 이 11선이 우상향으로 트는 모습이 보이기 전까지는 얘는 간다는 소식이 없어요. 얘는 아직도 바닥이 아직 안 보였어요. 어떻게 하실까요? 뭐 이거는 내가 버티라 말할 수가 없어요. 아직 바닥이 안 나왔습니다. 11선이 우상향이 트는 모습이 나와줘야, 이런 모습이 완벽하게 꺾어지는 모습이 나와야 이렇게 올라가요. 이 부분에서 물은 타시면 안 되죠. 타려면 어디서 타야 돼? 11선 우상향으로 틀 때. 얘는 지금 움직이는 선이 11선이에요. 11선. 11선이 우선적으로 틀어야 얘가 올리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. 버티고 싶으면 11선이 우상향으로 트는 모습이 살짝 이런 모습이 보여요. 예를 들어서 여기서 딱 트는 모습이 보이잖아요. 그럼 이날 차트를 이렇게 봤을 때 팁을 드렸어요. 자, 얼마에 사셨어요? 19,000원이요? 얘는 차트 갖고만 얘기해야 돼요. 자, 손절가 17,650원이고 이 자리가 깨지면은 한번 들어 올리긴 들어 올릴 것 같아요. 근데 올리게 되면은 어디까지 올리냐? 1차 여기까지는 한번 올려요. 22,000원까지. 목표가 1차적으로 22,000원에서 한번 물어보시고요. 손절가 17,650원, 1차 목표가 22,000원. 얘가 힘이 있다면 여기까지도 가요. 이 자리 어디? 27,000원까지도 힘 있으면 한번 갔다 올 수 있다 없다? 갔다 올 수 있시유. 자, 여기까지. 딸려고 생각하는 게 잘못된 거지. 그지? 정리해.